반갑습니다. 저희는 종로 3가까지 돌아서 저쪽 종각까지 돌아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외쳐왔던 구호 힘차게 계속 외쳐봅시다. 내란을 끝내자! 윤석열을 파면하라!
와, 광화문 집회를 100만 입회가 모여서 했는데요. 아, 종각을 거쳐가지고 지금 탑골공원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시 광화문으로 가는데요. 진짜 평화적인 거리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보의 집회고 행진입니다. 진짜 평화적인 집회입니다.
응원봉을 높이 들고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 후레쉬를 켜고 네, 이제 계속 뛰어보겠습니다.
끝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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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 퇴진 윤석열 퇴진. 끝장 끝장 내란법 끝장. 해체 해체.
끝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끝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선두하고 후미하고 뭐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유, 남견님. 그러니까 광화문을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종로 삼거리에서 탑골에서 다시 꺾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광화문 사거리까지 갔다가 다시 꺾어서 지금 저쪽 그 뭐야 안국역 근방으로 해서 광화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많은 인파라서 선두는 벌써 광화문으로 갔고요. 후미는 계속 돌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종각역 사거리인데요. 선두는 벌써 광화문으로 도착했고요. 지금 중간 인자 나오고 있습니다. 인자 나오고 있습니다. 후미는 아예 보이지도 않습니다.
서북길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조심히 돌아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양방향을 다 지금 우리 시민들이 꽉 채우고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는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함성 소리!
우리 12월 3일 국민에게 겨눠진 촛불을 막은 용기로
네, 우리 지금 종로를 가득 채웠습니다. 함께 함성 외쳐봅시다. 함성 시작! 우리의 영웅으로 이 가득 채운 종로를 우리의 시민들의 힘으로 윤석열 파면까지 함께합시다. 우리 함께 구호 외쳐봅시다. 더 이상은 못 참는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많이 기다렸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 파면!
더 이상은 못 참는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 파면!
우리는 이미 윤석열 없는 시대를 열어갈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광장을 가득 채운 우리의 수백만 시민들과 함께 윤석열 파면 앞당깁시다. 함께하고 있는 서로 동지들의 얼굴 함께 보면서 29번 다시 만날 세계 함께 불러봅시다.